여러분은 누군가에게 무시당해 보신 적이 있나요? 물론 무시를 하는 사람의 인성이 좋지 못하기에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지만 상처받는 것은 무시당한 사람입니다. 무시를 자주 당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고 계신가요? 만약 이렇게 행동한다면 남들로부터 만만하게 보여 무시당하기 쉽습니다. 내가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더라도 이런 행동 때문에 능력과 상관없이 만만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 행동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시당하기 쉬운 사람의 특징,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생각 없이 아무 말이나 뱉지 마라. 말을 굉장히 쉽게 뱉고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는 채 그냥 나오는 대로 말하는 사람이 있다. 이런 행동은 사람을 쉬워 보이게 만드는 대표적으로 행동이다. 이런 행동이 계속되면 사람들은 그 사람을 실없는 사람 취급하고 그 사람의 말을 신뢰하지 않게 된다. 결국 아무리 맞는 말을 하더라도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일단 무시하게 되고 하찮은 말이 되게 된다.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인간관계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사람이 어떤 말을 하고 어떻게 얘기하냐에 따라서 인간관계에서 보여지는 이미지가 결정된다. 그렇기에 자신이 하는 말에 대해 아무 생각하지도 않고 그저 뱉기만 하는 사람들은 소통과 공감에 문제가 생겨 주변 사람들에게 무시당할 가능성이 높다. 시험을 제대로 못 봤다는 상대방에게 그게 뭐가 중요해라고 말하며 위로와 격려라며 말을 하는 사람, 친구 아들은 취업을 못하고 있는데도 그저 자기 자식 자랑에만 열 올리는 사람, 친구가 고민 상담을 요청하여 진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배고픈 것이 떠오른다며 점심 메뉴는 뭐 먹을지 물어보는 사람, 이런 행동은 같이 대화하는 상대에게는 굉장히 모욕적이거나 무례하다고 여겨지기 마련이다. 이런 사람들은 신기하게도 자기가 잘못했다는 사실을 잘 모른다. 상대방의 반응과는 아무 상관없이 자신은 이런 의도가 없었다는 것처럼 바보같이 해맑게 말한다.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생각하지 않고 나오는 대로 말하는 사람은 상대의 상황에 맞게 대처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자기 자신이 우선이기에 자기가 하고 싶은 말부터 해버리는 경향이 있다. 상황을 살피거나 하지 않고 지금 당장 떠오르는 것을 먼저 말한다. 그렇기에 이들은 이기적이고 자기애적일 수 있으며 상대의 의견은 뒷전이고 오직 자신의 의견이 중요한 것처럼 행동한다. 그렇기에 인간관계에서도 결국 자기 말만 하고 끝내는 것과 다르지 않기에 몇 번 대화를 나눠본 사람들은 이런 사람이라면 진절머리가 난다고 한다. 이런 답도 없는 대화를 반기는 사람은 세상 그 어디에도 없다. 이런 사람들끼리 만나서 대화를 나누면 서로 자기 얘기만 하느라 대화라는 것은 성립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그저 혼잣말 하는 것처럼 보인다. 인간관계에서는 그 사람이 능력이 있더라도 상대 상황을 살피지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사람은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다. 특히 생각 없이 말하는 사람이 한 번이라도 아픈 부분을 건드렸을 땐 다시는 그 사람을 상대하고 싶지 않게 되고 그 사람 말은 들을 가치가 없는 쓰레기 같은 말로 치부하게 된다. 싫은 것과 별개로 무시하는 것 역시도 함께 드러난다. 그렇기에 우리는 말의 중요성에 대해 알아야 한다. 상대방의 상황은 물론 말하는 방식에도 유의해서 말해야 한다. 만일 내가 이런 사람 같다면 생각 없이 말하는 행동을 바로 잡아야 소중한 사람들과도 오래 갈 수 있고 남에게 무시당하는 일도 막을 수 있는 것이다. 두 번째, 갈등을 피하려고만 하지 마라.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기는 것은 좋지 않으니 무시하면 그뿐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봤을 것이다. 물론 살면서 갈등을 만들지 않는 것은 지혜롭고 똑똑한 행동이다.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무시하고 대응하지 않는 것도 갈등으로 이어져 더 큰 손해를 보지 않게 만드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임은 분명하다. 하지만 사람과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갈등을 피하기만 하는 행동이 인간관계를 더욱 악화시키기도 한다. 상대가 함부로 대하거나 무시하게 되는 계기가 되고 더욱 심하면 해코지를 할 수도 있기 때문이다. 상대방의 불합리한 태도에도 갈등을 일으키지 않기 위해 무시하고 지나간다면 그 못 베어먹은 상대방은 자신을 무서워하는 것으로 오해해 점점 기고만장해지고 도발하기까지 하며 계속해서 반응하지 않는다면 나에게 쫄았나 보다는 식으로 점점 더 도발과 괴롭힘의 강도를 높여간다. 물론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부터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은 쉽사리 알기 어려운 일이다. 그러나 어떤 트러블이 생겼을 때 상대방이 다투지 않고 좋게 넘어가려고 한다면 조금씩 도발 수위를 높이고 상대방을 간보는 사람이라면 그때는 이런 행동이 커져 무시당하기 전에 반드시 대응하는 것이 좋다. 이때만큼은 갈등이라고 다 같은 갈등이 아니고 반드시 필요한 갈등도 있는 법이라고 생각하라. 대부분의 사람은 갈등은 좋지 않기에 무조건 갈등을 피하려고 하는 경우가 많다. 보통의 평범한 인간관계에서는 서로 갈등을 피하며 양보하고 배려하는 것이 대부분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하지만 이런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들 앞에서는 이런 태도를 보인다고 해서 상대에게 존중받고 서로 양보하는 것이 아니라 약한 사람으로 여겨질 뿐이다. 그렇기에 갈등에 대한 두려움을 버려라. 이런 두려움을 상대가 이용하고 있음을 알아채야 한다. 싫은 말을 뱉는 것이 두려워서 인간관계에서 단절이 있을까봐 참아봤자 이럴수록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나 자신만 더 피곤해진다. 가장 중요한 건 인간관계에서 갈등을 피하려다. 다른 사람만 챙기고 정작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은 무시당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갈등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생긴다. 가족끼리도 생기기 마련이고 친한 친구끼리도 갈등은 존재한다. 살다 보면 그게 누구든 간에 크고 작은 갈등 상황에 처하게 된다. 이때 상대방과의 관계를 원만히 유지하고 싶다면 싫은 소리하고 싶지 않더라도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는 게 좋다. 그래야 오해할 일 없이 서로의 진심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런 상황에서도 지나치게 저자세로 나가지 마라. 갈등에 대해 서로의 의견을 얘기하면 되는 것이지. 먼저 숙이고 들어가는 것은 마치 사과하는 것 같아 보이고 자칫 만만하게 보일 수 있다. 따라서 반드시 자기 주장을 명확히 뱉어라. 무작정 우기는 것이 아니라 정당하고 바른 태도로 내 주장을 밝혀라. 이렇게 대화에도 계속해서 선을 넘으려 하고 도저히 관계를 개선할 여지가 안 보인다면 그때는 그냥 그 사람과 멀어져라. 아무리 관계를 개선하려고 노력해봤자 어차피 모든 인간관계는 상호작용이기 때문에 일방적으로 한쪽에서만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다. 그렇기에 인간관계에서는 상대 의견에만 맞추지 말고 자기 의견도 내며 상대방과의 갈등에 대처해야 한다. 만일 상대방이 매번 나를 얕잡아 보고 거친 말을 내뱉으면서 나를 부당하게 대우한다면 속으로는 이성적인 사고를 하되 겉으로는 감정적인 면을 보여주어야 할 때도 있다. 자기보다 약해 보이는 사람에게 막대하는 사람에게는 강한 감정과 화를 보여줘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착하고 배려하는 사람들을 무시하는 나쁜 사람들은 상대가 자신을 두려워하는 것을 즐기고 마치 하나의 대단한 권력쯤으로 느낀다. 그렇기에 상대방이 자신을 두려워하지 않고 까치 화를 내고 쏘아 붙여도 된다. 이런 사람들은 어차피 자신을 두려워하는 착한 사람은 이 세상에 많기에 그런 사람들을 찾아 나설 뿐 더는 자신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아무런 해코지도 하지 못한다. 사람 같지도 않은 사람에게 더는 두려움이란 먹이를 주지 마라. 세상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고 나와 맞지 않는 사람도 많고 만난 지 얼마 안 됐어도 절친하게 지내는 진짜 내 사람도 세상에는 많다. 그러니 굳이 무시와 수모를 참아가며 억지로 가까워지려 하거나 관계 유지 따위에 노력을 쏟지 마라. 세 번째, 버림받지 않기 위해 애쓰지 마라. 인간관계에서는 신기하게도 상대 마음에 들려고 그 사람이 좋아하는 행동을 하고 관계 유지를 위해 애쓰면 애쓸수록 더 멀어지는 느낌이 들 때가 있다.
왜 노력을 하고 있는데도 인간관계가 안 좋아질까 살펴보면 사람의 본성이 그러하기 때문이다. 붙잡으려고 안달하는 모습을 보이면 아무리 친하고 소중했던 사람도 쉽게 생각하게 되고 그 사람이 소중했다는 사실을 잊는다. 그뿐만 아니라 남에게 버림받지 않기 위해 기를 쓰고 애를 쓰면 애를 쓸수록 오히려 무시당하는 결과를 불러온다. 반드시 해야 하는 말인데도 그 사람이 기분 나빠할까봐 눈치 보느라 말하지 못하고 당연한 권리도 주장하지 못하고 기분 나빠도 억지로 웃는 태도를 반복하면 상대방은 그를 더 이상 존중하지도 않고 소중하게 대하지도 않으며 쉬운 사람으로 보고 무시하게 된다. 안타깝게도 인간의 본성이 본래 그렇다. 엄청 갖고 싶던 물건도 손에 들어오면 금방 질려하는 게 인간의 본성이다. 이것은 인간관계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무시를 자주 당하고 얕보이는 사람은 남들 앞에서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사람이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놀림당하기 쉬운 사람, 쉬워 보이는 사람의 특징 중 하나는 자기 주장이 없는 사람이다. 자기 주장이 없는 것은 그 사람은 중요하지 않고 인간관계에서 아무런 영향력도 없다는 느낌을 다른 상대방에게 심어준다. 그 결과 능력 여부와는 상관없이 점점 중요하지 않은 사람이 되고 사람들 사이에서 존재감이 희미해지다가 이것이 심해지면 화풀이해도 좋은 사람, 무시해도 좋은 사람이 되어버린다. 이런 태도만으로도 무시당하기 쉬운 행동인데 이런 태도가 상대에게 버림받지 않으려고 애쓰는 행동이었다면 무시당하는 뿐만 아니라 이용까지도 당하는 사람이 된다. 사람에게 매달리며 관계를 유지하는 행동은 상대로 하여금 권력을 갖고 있는 것처럼 착각하게 만든다. 물론 상대방이 매달리는 모습에 의기양양해하고 자기가 뭐라도 되는 것 마냥 상대를 무시하는 사람은 성숙하지 못한 사람, 나쁜 사람인 경우가 많다. 그렇다고 해서 착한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매달리는 모습을 좋아하지 않는다. 항상 의존하는 것처럼 보이고 너무 나에게 맞춰주는 모습을 보이니 말 한마디를 뱉을 때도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고 혹시 상처받지는 않을지 신경이 쓰인다. 결국 착한 사람은 불편해서 더 멀어진다. 상대를 쉽게 대하고 무시하는 행동은 예상치도 못한 순간에 자주 나온다. 그렇기에 남에게 무시당하고 이용당하고 싶지 않다면 평소에도 사람에게 집착하고 너무 상대에게 지나치게 매달리는 모습을 보이지 마라. 그 사람과 정말 친하게 지내고 싶다면 한 명의 동등한 인격체로 대하면 그뿐이지. 상대에게 목을 매는 모습, 놓치지 않으려고 끙끙대는 모습을 드러내는 것은 연애나 직장 생활은 물론 친구 관계에서도 최악의 행동일 뿐이다. 다른 사람과 친해지고 싶고 멀어지기 싫어서 했던 그 행동으로 인해 그 사람과의 관계도 멀어지고 인간관계 전반이 무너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네 번째, 자기 자신을 무시하지 마라. 무시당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자기 자신을 무시한다면 다른 상대방도 반드시 무시할 수밖에 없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무시는 내 행동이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인간관계에서 사람을 무시하는 상대방의 못된 태도가 더 잘못된 것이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무시하는 행동은 전부 다 스스로 잘못한 것이다. 이런 행동은 모두에게 무시당한다. 자기 자신을 스스로 무시하고 가치가 없는 사람처럼 대하는데 나와 별 관계없는 타인들 역시도 무시하며 똑같이 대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다. 자기 자신이 무시당할 만큼 가치가 없다고 여기지 마라. 나 자신의 가치를 낮게 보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나의 발언이나 행동을 안 좋게 보거나 무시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불안을 갖게 되어 매사에 소극적이게 되고 자신만만한 태도는 온데 간데 없어지기에 무시당하는 빌미를 제공하는 악순환이 진행된다. 그렇기에 남들이 뭐라 하든 내가 무언가를 잘 못하는 것 같더라도 스스로를 비하하고 자신 없는 태도로 낮추지 마라. 남들 앞에서 겸손한 태도로 대하는 것과 스스로를 믿지 못해 자신 없는 태도는 전혀 다른 것임을 명심하라. 다섯 번째, 타인의 취향을 무시하지 마라. 사람은 모두가 다르기에 취향 또한 다르다. 그렇기에 남의 취향에 간섭할 권리는 그 누구에게도 주어지지 않았다. 하지만 타인의 취향을 무시하며 자신의 취향을 강요하는 사람들이 주변에는 꽤나 있다. 새로 산 물건을 가져갔더니 친구가 보는 눈이 없구나 같은 말을 한다면 어떨까? 이런 말투는 아무리 친하더라도 상대방에게 깊은 상처를 남기는 말이다. 자신의 안목이 뛰어나다는 것을 자랑이라도 하듯 이래서 문제고 저래서 문제라며 지적하고 타박하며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까지 자기의 말이 맞지 않냐며 동의를 구하며 상대방의 취향을 깔보고 무시한다. 결국 이런 사람들은 못 배운 사람임이 틀림없는데, 왜냐하면 자신의 취향과 결이 다르면 보는 눈이 없는 사람이고 비슷하면 보는 눈이 있는 사람이라고 정의하기 때문이다. 자신의 취향으로 타인의 취향을 마음대로 바꾸려고 해선 안 되고 자신의 행복으로 타인의 행복을 멋대로 정의해서는 안 되는 일이다. 이런 못 배운 사람들은 자신의 취향으로 타인의 취향을 평가하고 심지어 바꾸려고까지 하고 있는데 이런 사람만큼 어리석고 어울려서는 안 될 사람이 어디 있겠는가. 만일 유명한 부자나 연예인이 자신이 혹평한 물건을 샀다면 그 사람은 절대로 입도 뻥끗하지도 못한다. 우리 주변에도 이런 사람이 분명 있다. 왜 이런 걸 사지?
또는 왜 이런 걸 듣지? 하며 우리의 취향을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다. 하지만 이럴 때 자신의 취향을 탓할 필요가 없다. 타인의 취향을 무시하는 바로 그 사람이 잘못 배운 사람이기 때문에 그저 무시하고 멀리하면 그만이다. 이들의 공통점은 본인이 좋다 생각하는 것을 인정해주지 않으면 극도로 발끈한다는 것이다. 자기가 하면 괜찮고 남이 하면 안 되는 이런 태도는 인간관계의 기본을 무시하는 태도이다. 성숙한 인간관계를 위해서는 그저 상대방이 흡족하면 같이 기뻐해주고 만일 서로 다른 점이 있더라도 그 가치관을 존중해주면 그만이다. 이것이 성숙한 사람들의 태도이고 잘 배운 사람들의 태도이다. 여섯 번째, 사람 가려가며 막 대하지 마라. 모든 사람에게 막 대하는 사람보다 자기가 대하기 쉬운 사람에게만 막 대하는 사람이 더 최악의 인성을 가진 사람이다. 그런 사람들의 행동은 주변 사람을 부끄럽게 만들기에 주변에서 무시당할 수밖에 없다. 사람의 인성을 쉽게 아는 방법은 가족, 노인, 어린아이, 종업원, 경비원 등 상대적으로 대하기 쉬운 사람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유심히 살펴보면 된다. 직장 상사나 밖에서 맺는 인간관계와 다르게 마음이 편한 대상을 대할 때는 가면이 벗어지고 평소의 인성이 드러나기 때문이다. 가족에게 막 대하는 사람일수록 편해졌을 때 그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는 경우가 많다. 소중한 가족에게까지 막 대하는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는 오죽하겠는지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답이 나올 것이다. 사람을 가려가면서 막 대하는 태도는 올바른 예의를 익히지 못한 못 배운 사람임을 그대로 드러내는 것이고 억지로 누르고 있더라도 잘못된 버릇이 언제 어느 때 튀어나올지 모른다. 이런 사람과 식당에 가면 부끄러움은 주변 사람의 몫이 되어버린다. 종업원에게 반말을 한다든지 조금의 실수만 해도 큰 소리로 모욕을 준다. 하지만 정말 모욕감을 느끼는 건 그 사람의 옆에 앉은 동료들이다. 그렇기에 이런 행동에 질린 사람들은 막 대하는 사람을 무시하고 사람 취급을 안 하려 한다. 같이 어울려봤자 좋을 것은 없고 부끄러움만 쌓여가니 안 어울리고 말자는 식이다. 그런 것도 모르고 내가 자기들한테 얼마나 잘했는데 라며 상대방에게 서운해하거나 욕할 필요 없다. 모든 것은 평소에 사람을 가려가며 무시하고 갑질을 일삼은 자기 자신의 잘못이기에 그 누구의 탓도 할 필요가 없다. 남에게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는 나부터 다른 사람을 무시해서는 안 되고 기본적인 존중을 지켜야만 한다. 만일 내가 사람을 봐가면서 무시한다면 그런 성격을 반드시 고쳐야만 하고 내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반드시 멀어지는 것이 이롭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무시당하기 쉬운 사람의 특징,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함께 알아본 지혜들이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 삶을 바꾸는 지혜였습니다.